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오 번 포르투나의 출발대 이탈이 좋았습니다. 육 번 모닝볼드는 크게 뒤처졌고 일 번 미스터 트롯이 오 번 포르투나와 함께 선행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. 한가운데 이 번 라운더 클리퍼와 바깥쪽 십일 번 레이디 코디가 삼, 사 위로 따라붙고 오 위로는 팔 번 피지 블레이드, 바깥쪽에는 구 번 금악다이아가 오 위권까지 도약하고 있습니다. 십 번 휘파람이 바깥쪽에서 칠 위권 등장하고 하위 그룹에는 삼 번 큐피드 시크와 칠 번 파인데이, 육 번 모닝볼드가 최하위로 달립니다. 선두는 일 번 미스터 트롯과 최범현 기수입니다. 안쪽 선두 일마신차 앞서 있고 오 번 포르투나와 해리카심 기수가 이 위로, 바깥쪽 십일 번 레이디 코디와 김효정 기수, 안쪽에는 이 번 라운더 클리퍼와 이혁 기수입니다. 한가운데 구 번 금악다이아와 안쪽에는 팔 번 피지 블레이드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에서 단독 선두 지켜내고 있는 일 번 미스터 트롯과 최범현 기수입니다. 일 번 미스터 트롯과 최범현 기수 안쪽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. 사 마신 이상 벌어져 있는 거리차 일 번 미스터 트롯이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이 위권 다툼 혼전이 가운데 이 번 라운더 클리퍼가 안쪽에서 이 위까지 치고 나오고 이때 바깥쪽에서는 십일 번 레이디 코디와 팔 번 피지 블레이드 두 마리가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미스터 트롯은 여유 있는 단독 선두에 이 번 라운더 클리퍼와 팔 번 피지 블레이드, 팔 번 피지 블레이드를 위협하는 바깥쪽 십일 번 레이디 코디. 일 번 미스터 트롯이 여유 있게 앞섰고 이 번 라운더 클리퍼, 종반 삼, 사 위권 다툼에는 팔 번 피지 블레이드를 위협했던 십일 번 레이디 코디였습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경주, 서울의 삼 경주 결국 초반부터 앞서 있던 일 번 미스터 트롯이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내고 이 번 라운더 클리퍼가 이 위로, 이때 바깥쪽 십일 번 레이디 코디와 팔 번 피지 블레이드 두 마리가 삼 위권 접전.